됐어, 길게 그래서 그래서 저기서 저기서
일 대 일 대 왜 그냐고 이
그냥
내가 맞췄어, 내가. 오케이, 아, 박수. 아, 아, 죄송해요. 어, 새벽이에요, 새벽. 새벽이니까 좀 조용히 해야 된다고. 오늘은 어찌됐든 이제 예선을 잊고 우리가 기운을, 우리 선배들이 기운을 줘갖고 오늘 경기 어찌됐든 토너먼트니까 잘 좀 넘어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묵묵히 예선 잊고 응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아니, 소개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소개를 해라, 소개를. 응.
푸진바오 씨부터.
응, 푸진바오.
예, 안녕하세요. 저 푸진바오고요. 축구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가끔가다 유튜브도 한 번씩 하고.
아, 좋아요. 우리 또 백수.
아이, 백수 백수 정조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야, 그러면 우리가 오랜만에 이, 이, 이거를 보자.
그치?
스코어 맞추기. 그게 백 퍼센트야. 네 스코어 몇 대면 될 것 같아? 니한테 먼저 기회를 줄게. 도.
난 이 대 일. 아, 아, 뭐, <laughs> 아, 대한민국 승이죠.
누구 승, 누구 승.
저는 일 대 일이요.
정확하게 얘기해. 일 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승부차기?
아니, 그건 나중에 가는 거 가서 보는 거지.
일 대 일, 일단 무승부, 일 대 무.
일 대 영, 뭐, 어.
어.
정확히 분석해 줄게. 삼 대 일.
누가?
어?
<laughs> 누가?
어?
누가 삼?
누군가 삼 대 일이고. 대한민국 유리하긴 한데, 삼, 스코어는 무조건 삼 대 일이야.
예전에 삼 대 일로 독일 이겼을 때 있잖아요.
네.
그때 감독이 클린스만이더라고요.
너 뛰고 있었어?
어, 내가 뛰었지.
그게 뭐지?
평가전.
평가전이었는데요.
형 없었지?
형 없었어요.
음.
근데 내가 그때 뛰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진짜 월드컵 우승하고인가? 일본이 우리 다음 경기가 했는데 뭐 삼 대 영인가 사 대 영으로 개, 개 틀렸어요.
어. 독일한테?
예. 근데 우리는 삼 대 일로 이겼죠.
오.
근데 뭔가 약속된 플레이가 있겠지. 언제 어떻게 압박을 하자.
아, 얘네는 좀 압박하면 실수하지.
지금 하네. 약속했네. 약속했네. 얘는.
됐어. 아.
아.
와, 진짜 잠을 못 잤네, 둘이 형.
저, 저 형 잠 못 자요.
눈이 빨가잖아.
저 수염 길렀다라는 거는 지금 뭔 고민이 너무 많은 거야.
고민이 있어? 아니, 근데 쟤네 사이드로, 사이드 이제 침투해서밖에 없어.
응.
쟤네 가운데로 얼마나 두텁게 할 거야.
쓰리톱을 약간 좁혀놓고 약간 뒷공간 계속 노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음. 양 사이드 백들, 특히 태환이 쪽을.
음.
아직 초반이니까 조금 편하게.
너가 불안해 보여.
<laughs> 아, 난 너무 편해 지금. 아, 우리 후배들 잘할 건데 뭘, 뭘 불안합니까.
어, 그렇지. 우리도 우승은 못했잖아.
음, 음.
솔직히 우리도 할 말은 없는데.
근데 아시안컵이 어렵긴 하잖아요, 항상 뭔가.
아, 어려워. 아니, 왜냐면 걔네가 시- 진짜 실력을 숨기고 나온 것 같이 <laughs> 본선에서 잘해.
근데 진짜 아시아 국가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많이 올라왔죠.
이변도 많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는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나는.
아, 그거야 당연한데요. 잘할 거예요.
혹시 우리 그 방송한 거 본 거 아니야? 정승현이 쓸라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냐 그래갖고 우리 쓰리백 써야 된다 그래, 써야 된다 그랬는데.
쓰리백으로?
그럼 지면 니네 때문에?
아, 조기가 이야기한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전방 압박을 하려 그러면 제대로 해야 되는데 저 혼자 뛰는 거, 어, 봐봐요.
정우영 혼자 뛰고, 계속 힘들어. 이거, 이거 하잖아, 그치?
그 왜, 왜 안 오냐 그러잖아. 조, 조가 발 쓰지 마. 경기를 애들이 하는데 네가 발을 왜 써?
제 꿈쩍꿈쩍하지 한 번씩.
어, 어.
<laughs> 나도 모르게. 난 이만큼 간절하게 응원하고
어, 발.
축, 축구 선수들은 지네가
있다고, 우리 후배들을.
어, 어.
막 패스하고 있고.
그러니까 인범이랑 재성이랑 커버하기가 너무 커, 공간이.
둘 다
둘이서.
둘 다, 둘 다 수비 선수는 아니잖아.
공격형 애들이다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커버하는 공간도 크고 힘들지.
너무 커, 둘이.
저거는 뒤로 던져야지.
저거는 저거는.
킥 하라고 할 때만 안 하고, 아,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진짜.
근데 정승현 싫어하지.
아니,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오우.
정승현이도, 아, 좀, 예, 되게 착한 애잖아요.
살짝.
우리랑 할 때 골 많이 넣었어, 제가.
야, 이 정도면 어떻게 보면 좀 전반은 좀 감독의 의도는 좀 버티자 느낌도 있지 않냐?
아,
그치?
약간 안정, 안정을 좀 택한 것 같기는 해요.
야, 근데 사백억짜리 간지는 있다.
간지네.
<laughs> 갑자기?
아니,
제 정장 명품이겠죠?
당연히 이틀이 꼬지.
음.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눈빛 맞으면 딱 가는 거거든.
음.
그 선수도 대화를 하다 보면 얘가 좋아하는 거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까 서로 대화하고 술도 한잔 먹고 그러면 알잖아.
맞아, 맞아.
아니 평상시에도 만나서 술 한잔 먹으면 네가 좋아하는 성향을 아니까 그때 이게 대표팀이 경기하다 딱 나오잖아. 그냥 진근이 이거 내 중앙선 넘으면 내가 슈팅 때리라 그러는 거
나오지, 나오지.
어.
아니야.
근데 가보면 되게 멀어. 골키퍼도 되게 작아 보여. 됐어!
나, 야,
줘! 줘!
아, 아, 저건 못 봐, 저건 못 봐, 저건 못 봐.
못 봐.
무조건 저건 슈팅밖에 없어.
아, 맞아.
내가 슈팅을 때려야겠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보여.
근데 손흥민은 보였을 수도 있을걸?
그 나는 저렇게 사이드백 올리잖아. 근데 굳이 저거를 윙포워드들이 저기까지 내려가서 받아야, 받아야 되냐 이거지.
바꾸면서?
어, 나는 좀 더 하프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좀 높은 위치에서 받으면 훨씬 더 편하게 우리가 전개하는 데 있어서.
음. 음.
내려가지 말고.
그치.
예.
근데 중앙수비가 노는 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응, 그렇지.
예.
저러면 미들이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 나중에.
힘들지.
아, 완전 긴장되네. 아, 똥 마려워. 똥 마려울 때 축구 잘 돼. 어, 축구가 안 돼, 그치?
형 경기에다 똥 마른 적 있어?
<laughs>
<laughs>
편성만 그런가 보지 뭐.
이런 경기는 솔직히 얘기하면 해설할 말 없다.
아, 그렇죠.
내가 옛날에 이란 가갖고 해설할 때 죽을 뻔했어.
전반전에 와. 근데 내가 보기에 이렇게 좀 버텼다가 황은찬, 황, 황희찬이, 황, 황, 아씨.
누구?
자꾸 황은찬이라 그러네.
음, 왜 너는 리춘 사서 이상한 짓을 해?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거 그러다, 이거.
<laughs> 졸로 가면 안 돼. 아, 일로 가면 안 돼. 오, 나이스.
와, 영건이.
아, 경험이다.
저건 막은 거야, 한 골 막은 거야.
어, 잘했다.
와, 영건이, 영건이.
와,
아, 영건이 한 골 넣었다, 진짜, 저거는.
아.
진짜 막은 거야, 저거는.
어.
와, 야, 저기 앞에다 갖다 붙이겠다.
삼 번 전술에 안 된다.
그거 봐.
안 된다고 했잖아, 형! 아, 안 된다고 했잖아!
와.
어,
와, 진짜
야.
황희찬이 필요해. 희찬아.
막 큰 생각 없는 애가 필요해.
쫙 저돌적으로.
쭉 밀어야 돼.
<laughs> 아니, 걔도 많은 생각을 하고 하는 거예요.
쭉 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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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돌적이고 좀 그냥 막
아니. <laughs>
야.
치고 들어가는 애들이 필요하다니까. 중동은 약속된 플레이가 없잖아.
어.
딱 받고 너도 줬어. 여기서 또 뒤로 가요.
논스톱으로 탁탁 나가야 되는데.
키 크네.
오!
야야야, 하지 마.
아, 야, 제발. 야, 이 새끼야!
이거 업사이드 아니야?
교체된 애잖아.
아.
야, 일단 시간은 있어. 어?
많아, 많아. 이제, 이제 시작했어.
아, 야, 아니야, 일단 업사이드 봐야 되고. 진짜 침착해, 침착해.
어.
괜찮다니까. 봐봐, 한번 봐보자고.
아니네.
아, 씨, 아니야.
아, 아, 컨트롤 잘못한 건데, 그치?
그러니까, 삑사리 난 거예요.
어, 아, 있다니까.
빨리 들어가면 차라리 나.
정신 차리고.
예, 정신 번쩍 든다니까요. 예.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좀 이제 공격적으로 좀 가야 돼,
가야 돼요.
그럼.
이건 뭐 어차피 토너먼트잖아요.
지금. 아, 괜찮아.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변화도 좀 줘야 되고.
너무 내려가 있다.
이게 자꾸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아, 봐봐. 아.
그러니까 저거를 인범이랑 재성이가 다 막을
못 들어.
다
어,
수는 없어.
막으면 안 돼.
뭐, 에이, 두 명이서 어떻게 해.
다 걸을 수가 없어.
어, 두
야, 아니야, 야, 야,
어,
명이서 어떻게 해.
파이브에 투인데 그거를 중간중간 못 막아.
둘이서.
그러니까, 어.
어.
저거는 하나가 올라가든지 해야 돼. 그리고 니네 이런 거 있지 않아? 선수가 몰려있어. 몰려있으면 이렇게 너도 아닌 볼은 미루게 돼 있다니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게 볼이 넘어가는 거야.
어. 그렇지. 아이고, 잘못 맞았네.
그렇지.
아파, 아파.
아, 이거 내가 볼 때
내보내야 돼, 저런 애들은.
자기 편한테 뭐. 하, 아시안컵이 진짜 뭔가 되게 어렵다. 뭔가 항상 꼬이고.
음. 근데 진짜 이게 보면 저렇게 중동은 한번 말려버리면.
아니, 해봤잖아. 이게 안 해본 사람들은 뭐, 뭐, 뭐 얘기할 수 있지만 해본 사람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되게 말려버리잖아.
말려, 말려, 말려.
야, 뭐야.
아니, 아까 전에 밑에 잡고 있더만 허리를 또 왜 만져, 씨.
나가.
내보내야지, 지금 심판도. 아니, 몇 분을 지금 주노, 여기서.
난 이런 게 중동은 말 진짜 완전히 우리 예, 원래 이라크도 막 장갑 던지고 막 난리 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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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간은 있다. 그치?
예, 아직 시간은 많아요.
우리 응원해야 돼요. 괜찮아.
아.
찬스는 분명히 올 거야.
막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조금 전술 변화를 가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져야지 지금 주고 있는데.
예.
아니, 급하게 하지 말라는 거랑 전술 변화는 다른 거라고.
그쵸. 어. 아니면 한 명만 중앙수비 빼고 한 칸만 위로 올려도.
올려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덟 명 있어, 여덟 명. 박스에.
너무 많이 내려가.
결국에 또 이게 떨어지잖아? 우리가 못 잡아.
그치.
여덟 명이 다 들어가 있는데.
깊게 들어가서 그래.
붙어있으니까.
음.
미드필드 지역이 없잖아. 리바운드 오면은 또 흥이 하나 저기 있고. 근데 이렇게 많이 내려오잖아. 또 어떻게 보면 역습도 안 돼.
아, 맞아.
힘들어.
그쵸. 뛰어다니는 거리가 엄청 긴데.
어, 줘 빨리. 길게. 그렇지.
그렇지.
빠져라 좀 누가 이거 앞으로.
어, 안 빠져.
앞으로 좀 빠져.
키 가래.
한 명도 안 빨리.
<laughs> 그러니까.
어, 키 가래, 그냥.
너무 티나지 않냐?
어.
응.
빠져야 벌어지지.
그 공 가진 사람만 축구해.
어, 맞아.
음.
지금 현재.
그 말이 맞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딱 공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주위의 애들만.
힘이 안 받지.
응.
최고의 멤버지만 힘이 안 받는 거지.
그래, 있잖아. 됐어.
됐어!
넘어져.
아.
아.
뭘 넘어져.
나도 모르게 나왔다.
어.
야, 뛰다가 넘어지면 조규성 욕먹어.
<laughs> 아니.
야, 지금 얼마나 답답하면 넘어져 그러겠냐.
어. 아니, 근데 저번에도 같이 방송하는데 보니까 조국이도 포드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드의 마음을, 어, 어.
누구보다 잘 알지.
조규성이 지금 부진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마음을 안타까워하더라고.
안타까워.
골이 안 들어갔을 때 포드의 마음이 그런 거잖아, 그치?
너무 안타까워.
응.
솔직히 모든 화살이 지금 조규성한테 가고 있잖아요.
응, 응.
하, 그 마음을 너무 잘 아니까.
근데 나는 이게 막 이게 뭐냐면 이게 좋은 팀도 진짜로 같이 움직여야 된다 이거야. 단체 스포츠니까.
그러니까 오롯이 조규성에만 문제가 아니진 않지
가게 되면 아니지.
어, 그치.
않냐 이거지. 조, 오롯이.
아이.
야, 저 들어가네 봐.
야, 아, 민재야, 민재.
어, 이민재. 민자이.
그래, 이제 다 벌어졌다.
놔줘.
또 줘.
그렇지.
아니 참.
와, 이게
아,
존나 빠르네.
빠르네.
쟤 또 누워.
아.
아, 참.
아니, 사우디는 돈도 많으면서 이거 운동장에서 자꾸 쳐누워 있노, 이거. 침대를 하나씩 사주든지 해야지, 저거. 아, 저거 말리는데, 저거.
야, 일어날 생각이 없어.
응.
아니, 용호가 들어갔으면 좀 더 뒤에 세 명 놓고 윙백들을 쭉 올리는 거지.
맞아? 응. 아, 올려야
더
위쪽에.
돼.
공격적으로 올리고 어찌됐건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이잖아.
왜냐면 일 대 일은 지금 이렇게 역습당하고 맞는 건 어쩔 수 없어.
어,
막아야 돼.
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맞아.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잖아.
예.
아니 어찌됐든 지금 루즈 타임이 있다 해도 십오 분 나오면 뭔가 전술적 변화가 나와야 된다고. 내 말은 그 말이야 지금.
그치?
전술적으로 변화를 줄 수 없다면 선수로 변화를 줘야 돼.
돌아
그렇지.
나이스.
돌아줘 넣어줘.
탁.
뒤, 뒤.
탁. 오야! 탁! 예!
와.
됐어. 됐어.
규성아!
됐어. 최대한.
예?
아유, 흥배야, 됐어.
우와. 핸들 아니야?
흥배야, 천천히. 어, 사이사이가 보여.
어이야! 어, 어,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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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네 공간이. 아, 진짜.
됐어!
아!
아!
아, 저 골키 왜 저래 또?
뭐, 씨, 대포 맞았나, 이 새끼야. 씨, 씨.
아, 골키퍼 또 나와. 아, 나 졸아버리겠다 진짜.
뭐 죽는데, 쟤. 우리나라는 진짜 손흥민이가 볼 많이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플레이가 좋지.
어.
근데 중요한 건 흥민이가 저 공격 박스에서 잡아야 돼.
어.
자꾸 밑에, 밑에서 많이 잡으면 안 돼.
근데 박스 지금 공간이 없어. 맞아.
오, 빨라.
기철!
됐어. 됐어.
규성아! 진짜!
아, 아니 이강인이 하면은 규성이가 헤딩하는 건 공식 룰이야.
규성아!
저거를 두 대서 다요.
그 월드컵에서 했잖아.
잘 됐는데 또 넘어져.
또 넘어져?
또, 또 죽었네, 또 죽었어, 씨.
저 새끼 저 그 꿀 발라놨나 저 새끼 저 계속 저 골대 가고. 이쁘다. 줘.
됐다 됐다 됐다.
희찬이. 아, 야, 누가 갔어?
어, 씨.
그래, 껐어.
아, 티비 왜 끄냐, 임마.
형, 그...
아니, 공격적으로 가면 오잖아, 지금 오잖아.
왔어, 왔어. 응, 왔어, 왔어. 분위기 왔어. 됐어, 김기현, 그래서. 그래서.
저기서, 저기서.
일 대, 일 대! 일 대!
왜 끄냐고, 씨.
누가 뛰었어?
아니, 왜 그냥.
규성! 규성 사랑한다! 규성 너야!
규성아.
내가 맞췄어, 내가. 내가 맞췄어.
어, 잘했다, 잘했다.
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어.
와, 내가 그래, 조규성.
내가 맞췄다고. 내가 맞췄다고.
잘했다, 잘했다. 씨발, 야, 넌 이쁘다, 이거 진짜.
야, 내가 맞췄다고.
야, 야, 너 일등이야, 야, 너.
와.
규성아.
와.
와.
어떻게 누가 올렸어?
야, 영우, 설영우 또.
영호, 영호.
뒤졌어.
와.
어, 어, 어.
좋았다, 좋았다. 뭐라 그러지 맙시다, 진짜로.
어. 중요할 때 한다니까.
내가 오 일 동안 네 얘기만 한다.
아, 아, 끝났어? 아.
오, 진규야, 좋았다. 잘했어, 잘했어.
내가 맞췄어. 내가, 나는, 나는 알고 있었어.
야, 야, 연장, 연장이야?
어.
연장이지. 야, 규성아, 사랑한다.
아.
아, 규성아.
야, 규성이 형 하나 해줬다.
근데 왜 갑자기 막판에 계속 싸우냐 버스 서가지고 막판에 저희가.
아니, 아니.
야, 규성이 형, 씨, 어?
아, 아,
야, 형은 믿었다, 규성아.
야, 형이라 그래, 형.
그렇지.
그렇지.
흥미
오, 관행이.
됐어.
와우, 아, 파울.
바울.
뭐 일어나, 파울인데.
아, 임마.
오이샤, 잘한다, 민재 형.
민재, 와. 경고 받으면 안 됐나? 좋다, 이제는.
어, 어, 이제 패.
그래.
아, 그렇게 하면 되지.
그렇지.
그래.
아.
어,
이거지.
야, 이 드라마를 쓸 줄 아네, 얘들이.
편. 하, 진짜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다, 진짜.
아, 근데 스코어 맞춘 사람 뭐, 뭐예요?
다음 경기에 무조건 나와야 되는 게 있어.
출연권. 음.
어, 출연권.
아, 출연권이야?
어. 사우디 벌어진다. 야, 나겠다.
어, 어.
그걸.
아이고, 진짜 지쳤어. 힘들 거야.
얘네 다 끝난 경기 먹어갖고 이거 멘붕 왔어. 옛날 사우디 축구하고 있어, 지금.
응, 응, 응.
됐어?
됐어!
아우, 용호야, 그냥 발등만 피면 되는데요. 어, 얘네 이상해졌어.
오.
됐어.
오씨. 오이씨, 오이씨.
좋았어.
이런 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이런 거, 이런 거.
끝났어.
야, 야, 얘네 완전 말렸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야, 됐다.
끝났어,
이런 거야, 이런 거.
만, 만친이 할아버지도 안 되죠.
끝났어, 끝났어. 만친이 저 바지 계속 올리고 다니는 것부터 내가 정장씨.
한쪽이 짧, 한쪽이 짧은가 그랬어, 그랬어.
어. 이십삼 분 잘하네.
쟤 지금 어디 있어? 어.
저희 지금 경기장에 있을, 경기장에 있을걸?
사우디?
사우디리그 있지, 다. 저희들 다 경, 알힐랄이야, 거의.
아.
그렇지?
오.
다 알아.
역시, 오, 사우디파 틀리네.
풍이야, 형.
달라, 달라, 달라.
산타페야.
형, 근데 만치니 정장 바지 있잖아요.
응.
이태리에서 유행하는 걸까요?
저 양말이 뻑뻑해서 그래. 뻑뻑 전기 때문에 올라간 거잖아.
그런가?
사백억이면 좋은 거 입을 거야. 그치? 그치, 벌써지.
보, 보스 정도는 입어주죠.
그치.
<laughs> 그래.
음, 음, 음.
어, 규성이
구성 좋아. 아, 그래.
줘, 줘, 줘.
지금 자신감 올랐어.
괜찮아. 구성이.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어, 해, 그래.
볼 터치가 달라.
아니, 아니.
몸 넣어. 그렇지.
우와.
그렇지.
넘어져.
돈 사백억 받아도 뭐 애들 다루기 쉽지 않지.
안 돼. 쟤네 말 안 들어.
응, 중동 애들 말 듣나.
됐어.
오, 됐어.
강희야, 때려. 아유, 저게, 와, 따당 가지.
아.
아, 우리 토너먼트 사나이.
아, 아까보다는 사람이 좀 커 보인다.
응.
아, 이, 이런 기회주의자들.
아니, 아니.
아,
장난 아니야.
아니, 아까보다 너도 커 보이잖아.
진짜.
얘가 작아 보이잖아, 지금. 사백억이고,
야.
아.
나발이고, 씨.
아까 사백억 뭐 간지 나네, 뭐 하네, 막 그럴 때가 엊그제 같- 아, 저, 기회주의자들.
아니야, 나는. 우리 감독님, 봐봐.
아.
어.
어, 둘이 형, 둘이 형 얼굴 좋아졌어.
이제, 어, 이제 신났네. 아,
어.
<laughs>
그 현석아, 너도 많이 뛰잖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됐다. 어, 됐어.
피케!
어, 어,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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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사 왜 줘, 그걸?
안 보여!
야, 규성아, 똥을 발라놨나? 규성아, 때리라고 그거를 왜 주냐고. 저게 욕 먹을까봐 그러는 거라니까.
어떻게 생각해?
야, 저건 내가 어떻게 안 되겠다.
어. 아, 저거, 저거 뭔 줄 알아? 이전에 골대 없을 때 못 넣어갖고 지금 그것 때문에 저거 안 때리는 거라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욕 먹을 생각을 먼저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치.
자신 있게 해야 된다는 거야. 골도 넣었으니까 나는.
그럼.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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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어디서, 아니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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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왜?
어, 왜?
또 죽었나?
아,
아, 아유, 또 죽었다.
저 정도면 진짜 죽은 거야.
아이고.
내가 그, 아, 저 정도 눈 감고 있잖아.
이거 진짜 어이없거든.
아.
너 옛날에 아시안컵 가는데, 형, 아시안게임인가 가는데.
그래, 골키퍼.
부딪혔는데 갑자기 장갑을 바꿔서.
그래, 내가 그 얘기 많이 했잖아.
장갑 막 던지고 나서 부러졌대, 자기.
던지고 막 돌려.
근데 이게 계속 흔들어.
그리고 테이핑도 하잖아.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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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예!
야, 저걸 어떻게 막어, 저 개!
어,
야, 야.
아파, 아, 또 부러졌다,
아,
아, 이
씨.
어.
개새끼 진짜 저거.
저 새끼는 다이빙만 뜨면 부러지네. 아이고, 지도 나고.
나, 나 골키퍼가 지우는 거 처음 봐.
아유.
아, 근데 슈팅 봐봐, 뒤야.
와.
와.
얘 어디 가겠다. 얘 어디 가겠다.
와.
얘. 와, 키파 미쳤다, 이거.
와. 저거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데, 이 시간에.
그러니까요.
어.
와.
이, 이 시간이에요?
아니, 이 연장전 이 시간에 못 따라간다고.
아. 아, 나, 나 새, 새벽에 난 못 일어난다는 줄 알고.
새벽이잖아. 새벽에 어떻게 따라가. 야야야, 하지 마. 오, 야, 야.
오, 야, 오, 야,
음, 아이, 아이, 괜찮아. 아이,
아,
야, 이 형 빌드업
뭘, 아, 뭘, 야,
어, 대단해.
잘하네.
이런 거, 뭐, 갑자기 태세 전환?
야, 현우, 야, 현우 좋다, 야.
어, 뭐야.
오.
어, 야, 야, 현우 좋아. 아, 피케이야.
아우, 쟤 피케이 너무 잔인하다, 이거는.
아니, 근데 대표팀 피케이 진짜 오랜만에 봐.
음.
현우야, 진짜로, 현우야.
현우가 근데 피케이가, 현우, 그치.
어, 어. 골키퍼는 다섯 개 중에 하나만 막아도.
부담이 좀 덜하긴 하지.
야, 십팔 번이 찼으면 좋겠다, 나는. 뒷땅 찰 것 같은데.
야, 사우디가 먼저 차네.
제가 그리고 울산에 있을 때도 에이씨엘에서 피케이로 많이
잘
잘못
올렸어요.
막아.
어.
확실히.
다이빙이 좋아, 제가. 응, 응, 응.
현우가 연습을 그 선 안 나간 연습을 엄청 했다 그랬어. 야, 야, 좋았어!
음.
현우야, 가자.
오른쪽이다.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다, 참.
아, 자, 했는데.
잘
아, 잘
잘 찼다, 잘 찼다, 잘
쳤네.
차네.
찼다.
잘 찼다, 잘 찼어, 이거는.
흥민이 같은데?
와.
이제 흥민이가 차야지.
왼쪽으로 차면 돼, 이번에.
그치?
와우, 파워맨.
그래.
야, 쟤 못 따라간다.
어, 어.
그치? 어. 왔어.
야, 주장다워.
어, 파워.
가서 또 기 한번 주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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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와, 너무 잘, 너무 잘 찬다.
왼쪽이라 했잖아.
오, 조금만 좋다.
얘는, 얘는 기술이 있어.
아, 영건이 잘 차, 영건이 잘 차.
얘는 기술이 있어.
십팔 번 안 나오나?
아, 이거는 얘가 희발이가 없다. 이미 차기 전부터.
현우야, 미리 안 떠도 돼. 보고 떠. 괜찮아. 쟤 괜찮아. 저 새끼 맡긴다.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규선 얼른 차냐? 규선 찼잖아, 피디.
규성이 오른쪽 차요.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끝까지 봐, 끝까지 봐, 공. 그렇지.
그렇지. 흥민이 잘 차.
와, 뭐, 뭐야.
어, 걔네도 좋잖아.
우리 떡이 오늘 콘전, 콘디션 올라갔다.
어, 이거 이제 끝난 거야? 야, 이거 어렵게 올라가면 우승하는 거야, 그냥.
살아났다.
우승하는 거야.
우승이야.
어.
아, 십팔 분.
우리 시나리오로 너무 딱딱딱 맞아 떨어지네.
야, 근데 오늘 되게 신기하다, 잉?
형님.
십육 번, 십팔 번 정말 못 넣는다고.
어. 형. 십팔 분 끝났어요.
그리고 우리가 피케이가, 야,
야, 이거 만약에 진짜 많이 막잖아.
얘 왠지 포스트 맞고 나올, 나올 것 같지 않아?
그러면 김진규는 진짜 접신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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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삐진다, 삐진다.
아! 내가, 내가 말했잖아. 씨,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십팔 번. 십팔 번.
야,
십팔 번 내가 말했잖아.
야, 저 미쳤다. 안 나갔지, 이번에도.
십팔 번 내가 말했잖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한 발, 한 발, 한 발.
와. 와, 지진다, 현우. 진짜, 야, 끝났다.
아, 형, 나 십팔 번 내가 말했잖아.
현우야, 끝났다.
일 대일에 내가 십팔 번 말했잖아.
아, 아.
만취 들어갔어?
완전히 갔어.
어, 너 그러면 벌금이야. 이십억 원 내야 돼?
야, 가는 거지.
어?
아, 진 걸 인정하는 거지. 음.
어.
아니지, 아닌데.
이렇게 간다고?
야, 저 새끼 저거 싸가지 없네. 저건 아니야.
아, 저거는 상대, 아니, 상대
퇴장당한 거 아니에요?
아, 퇴장당,
팀에.
퇴장당한 거 같은데?
퇴장당할 수도 있어.
왜?
근데 왜?
약간 옐로카드 있었잖아 아까.
근데 왜? 뭘 했다고?
왜?
발 나왔다, 발 나왔다 막 이런 거 항의한 거 아니야?
그, 지금 경고 안, 아니, 경고 안 내는데?
설마 아무리 자.
일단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일단.
봐봐, 야, 야, 끝내다.
야, 십사 서 끝내, 십사 서.
이제 그냥 치면 돼.
그렇지.
나이스! 진출! 나이스!
일 대 이 대.
오케이. 봐봐. 예선을 했고 어렵게, 좀 경기가 좀 안 좋게 어렵게 갔지만 결론은 어떻게 돼? 이겼다는 거야. 새벽에 늦은 시간까지 응원해주신 우리 리춘수 팬들과 뭐 대한민국 팬들 너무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또, 또 한마디씩 빨리 빨리 해봐. 어우. 야, 현우야, 진짜 잘 막았고 피케이 잘 찾고 정말 좋았다, 좋았다.
어, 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래.
자, 그렇지.
위로해줘. 그러면 진수 잘했고.
안아줘, 안아줘.
아, 진수 알나스르 있어. 팔 강도 정말 호주, 호주, 호주잖아.
아, 우리 응원해야죠.
이거, 아, 좋았다. 야, 박수 치면서 마무리할까? 이게?
네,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팔 강 정도 우리 응원합시다. 오케이.
네, 응원해야죠, 응원해야죠.
한국 축구 화이팅! 하나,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리춘수.
이천수.